안녕하세요. 모두 드려요 오미경입니다. 오늘 함께 해보실 worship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찬양들로 구성해보았습니다. 찬양드리네 투, 찬양드리네 포, 그리고 할렐루야, 이렇게 세 곡입니다. 찬양을 사랑하시고 기뻐 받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마음 다한 찬양과 함께 충만한 worship 동작까지 행복하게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본격적인 worship에 앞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뱃살 빼는 효과가 뛰어난 다이어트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한 동작이지만 꾸준히 해나가시면 확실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신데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으니까요. 바쁜 일과 중에라도 잠시 휴식을 취하듯 해보시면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동작은 엎드리는 동작으로 시작을 할 건데요. 먼저 천천히 저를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옆모습으로 손을 바닥에 짚고 엎드리세요. 왼발을 뒤로 뻗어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세 번 교차. 하나, 둘, 셋. 그리고 모아서 일어나십니다. 한 번 더. 이번에는 오른발을 뻗어볼게요. 다시 한번 교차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모아서 일어나십니다. 이때 중요한 건 먼저 호흡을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엎드려서 다리를 교차할 때 호흡 내쉽니다. 세 번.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네, 좋습니다. 저와는 짧게 했지만 여러분들께는 열두 번을 세 세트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찬양드리네 투, 모두가 감사로 찬양드리네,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드리네 해볼게요. Seven, eight. 모두가 감사로 찬양드리네. 에, 둘, 셋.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드리.
이, 네, 네, 좋습니다. 처음 부분 모두가 감사로 찬양드리네. 이 부분 한번 보실까요? Seven, eight, 모두가 감사로 찬양드리네. 네, 좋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는 attitude라는 동작이 있었어요. 이 부분 함께 보시죠. Seven, eight, 모두가 에 돌고 찬양 드리. 네, 좋습니다. 한 바퀴 돌고 나서 다리 attitude 드시는 부분이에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Seven, eight, 모두가 and 돌고 attitude 놓고. 네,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리듬 두 번. Seven, eight, and one, two, one, two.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는 attitude 대신에 다른 동작이 하나 있거든요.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드리네. 한번 보실게요. Seven, eight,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드 리듬 타고. 네, 좋습니다. Attitude 했던 자리 대신에 팔로 올렸어요. 양팔로 올렸어요. 그 부분 한번 보실까요? 모두가 기쁨으로 seven, eight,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seven, eight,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연결해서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Seven, eight, 모두가 감사로 찬양 드리 에, 에, 엔, 따, 둘, 셋. 모두가 기쁨으로 찬양 드리 이, 네. 한 번 더. Seven, eight. 모두가 감사로 attitude 하고 리듬 타고 내리고 한 번 더. 돌고 기쁨으로 양팔 올렸다가 리듬 타고 내리고. 네, 좋습니다.
그럼 포인트 동작 해보겠습니다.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모두 모두 찬양해 주 예수 그리스도. Seven, eight, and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모두 모두 찬양해 주 예수 그리스도. 네, 좋습니다. 이 부분 할 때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는 어렵지 않으셨어요? 그 부분만 한번 해보실게요. 턴이 들어가니까 seven, eight, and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정지. 네, 좋습니다. 그냥 도시지 말고 돌아오시고 그냥 도시지 말고 스텝으로 같이 연결해서 도세요. 다시 한번 seven, eight, and 찬양하여라 and 경배하여라. 이 상태에서 스텝이 들어갑니다. 모두 모두 찬양해. seven, eight, and 모두 모두 찬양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여라부터 해볼게요. seven, eight, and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and 모두 모두 찬양해. 네, 좋습니다. 제자리 돌아오시고 모두 모두 찬양해 할 때는 스텝이 그 스텝 한번 보실게요. 세, 허리손 하시고 seven, eight, and 모두 모두 찬양해. 네, 좋습니다. 한쪽 발을 먼저 디디고 내밀고 디디고 뒤로 내밀고 seven, eight, and one flex, one point. 네, 좋습니다. 그러면 모두 모두 찬양해 손까지 모두 모두 찬양해만 해보겠습니다. 한 팔 올리시고 seven, eight, and 모두 모두 찬양해. 한 번 더 팔 올리시고 seven, eight, and 모두 모두 찬양해. 네, 좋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seven, eight, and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모두 모두 찬양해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번 더. seven, eight, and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모두 모두 찬양해 주 예수 그리스도. 네, 좋습니다.
할렐루야 동작은 여러분 하시기에 쉬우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쭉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Seven, eight, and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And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크신 일을, 크신 일을 행하셨네. 아버지 섭리를 이루시네. 목자의 크신 권능으로 세계를 이뤄가시네. N. 따라하기 괜찮으시죠? 그럼 처음부터 할렐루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Seven, eight, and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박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And 크신 일을 행하셨네. 아버지 섭리를 이루시네. 목자의 크신 권능으로 세계를 이뤄가시네. 네, 좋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까지 함께 해보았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찬양에 맞춰 worship을 해보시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worship곡은 많은 증거, 많은 축복, 찬양드리네 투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쁨의 마음을 담아 찬양드리네, 찬양드리네 사인데요. 함께 하겠습니다.
찬양드리네 기쁨의 마음을 담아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다 찬양해. 경배드리네 감사의 마음을 다해 주님 사랑 주님의 희생 함께 찬양드리네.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 찬양하여라 경배하여라 모두 모두 찬양해 주 예수 그리스도. 찬양드리네 기쁨의 마음을 담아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다 찬양해. 경배드리네 감사의 마음을 다해 주님 사랑 주님의 희생 함께 찬양드리네. 찬양드리네.
지씨엔 시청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무런 걱정도 고민도 없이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아니, 과연 있을까요? 하지만 우린 어떤가요? 나그네와 같은 이 땅의 삶 때문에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 소망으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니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인지요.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의 마지막 곡 할렐루야 함께 하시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아버지의 영광이 온 세계 가득하네. 귀신 권능 자 권능 모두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영광을 주께 돌리세. 영광을 주께 돌리세.